고구려가 신라를 구했다고요? 천만에요. 신라를 손아귀에 넣은 겁니다. 사백 년 신라 왕실은 왜와 가야, 그리고 백제 연합군에게 사방이 막혀 멸망 직전까지 내몰렸죠. 그때 광개토대왕이 오만 대군을 이끌고 한반도 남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왜군을 격파하고 가야 땅까지 추격해서 신라를 구했죠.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신라는 왕자를 인질로 보내야 했고, 이후 수십 년간 고구려군이 신라 땅에 주둔하면서 사실상 보호국이 되었거든요. 구원인가요? 아니면 지배인가요? 오늘 광개토대왕의 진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광개토대왕, 본명은 담덕이라고 불렸는데요. 삼백구십일 년, 그러니까 십팔 세의 나이에 고구려 제십구 대 왕위에 올랐습니다. 십팔 세요. 지금으로 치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들어갈 나이죠. 그런 청년이 사만 대군을 이끌고 전쟁터로 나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구 세에 사망할 때까지 약 이십이 년간 통치했는데, 이 짧은 기간 동안 우리 역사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만들어냈거든요. 남으로는 한강 이북, 북으로는 만주와 요동 일대까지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동북아시아의 패권국, 그게 바로 광개토대왕 시대의 고구려였죠. 재위 기간 동안 정복한 성이 육십 개가 넘고 촌락은 천사백 개가 넘는다고 전해집니다. 이게 단순한 전설이나 과장이 아니라는 증거가 있어요. 만주 집안에 세워진 광개토대왕 능비죠. 높이가 육 미터가 넘는 이 거대한 비석에 광개토대왕의 업적이 빼곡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천칠백칠십오 자나 되는 비문이 네 면에 걸쳐 새겨져 있는데, 이건 우리 역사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중요한 금석문 중 하나거든요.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기록했어요. 나라가 부강하고 백성이 편안했다라고요. 전쟁만 잘한 게 아니라 내정도 탄탄하게 다졌다는 뜻이죠. 그런데 십팔 세 청년 왕이 즉위하자마자 뭘 했을까요? 바로 백제를 쳤습니다. 즉위한 그해 사만 대군을 동원해서 백제를 공격했거든요. 젊은 왕을 얕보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는 의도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선왕 때부터 계획된 작전이었을 수도 있죠. 어쨌든 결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석현성을 포함해서 열 개가 넘는 성을 단숨에 빼앗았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극적인 건 관미성 전투였습니다.
관미성은 백제의 중요한 요새였는데 난공불락으로 알려진 곳이었거든요. 산세가 험하고 방어시설이 견고해서 쉽게 함락시킬 수 없는 성이었죠. 그런데 광개토대왕의 군대가 이곳을 포위했고 약 이십 일 만에 함락시켰습니다. 이십 일이요. 당시 기준으로 보면 엄청나게 빠른 속도죠. 공성전은 보통 몇 달씩 걸리는 게 일반적이었으니까요. 백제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패배였을 겁니다. 어린 왕이 즉위했다고 방심했다가 순식간에 열 개 이상의 성을 잃었으니까요. 백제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반격에 나섰죠. 하지만 광개토대왕은 이 반격까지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백제군을 격퇴한 뒤에 접경 지역에 일곱 개의 성을 새로 쌓았거든요. 방어선을 구축한 겁니다. 그리고 삼백구십육 년 다시 한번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번엔 한강 이북까지 진격했어요. 오십팔 개의 성과 칠백 개가 넘는 촌락을 공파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제 아신왕은 이때 항복했고 동생과 대신 인질로 보내야 했죠. 이 전쟁의 의미가 뭘까요? 고구려가 한강 이북을 장악했다는 겁니다. 한강은 한반도의 허리잖아요. 이 지역을 누가 차지하냐에 따라서 한반도의 주도권이 결정되는 거죠. 광개토대왕은 즉위 초반에 이 중요한 지역을 손에 넣었습니다. 한강 유역은 농업 생산력도 높고 교통의 요지이기도 했거든요. 내륙 수운과 해상 교통을 모두 통제할 수 있는 전략적 가치가 엄청났죠. 백제는 이후 수십 년간 고구려의 압박에 시달려야 했어요. 그런데 광개토대왕의 야망은 남쪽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북쪽으로도 눈을 돌렸거든요. 거란, 숙신, 동부여를 차례로 정벌했습니다. 먼저 거란 정벌을 보면 거란은 몽골 초원지대에 살던 유목민족이었어요. 기동력이 뛰어나고 기마술이 발달한 부족이었죠. 하지만 광개토대왕은 거란을 효과적으로 제압했습니다. 숙신 정벌도 의미가 컸어요. 숙신은 만주 북동쪽, 그러니까 지금의 연해주 일대에 살던 민족이었는데 이 지역까지 고구려의 세력권이 닿았다는 건 만주 전체를 장악했다는 뜻이죠. 특히 동부여 정복은 상징적인 의미도 컸어요. 동부여는 고구려와 같은 부여 계통의 나라였습니다. 고구려의 시조 주몽도 원래 부여에서 왔다고 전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동부여는 어떻게 보면 고구려와 같은 뿌리를 가진 나라였던 거죠. 그런 나라를 정복해서 완전히 병합시켰다는 건 만주 지역에서 부여 계통의 나라는 고구려가 유일하다는 걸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중국의 후연과도 전쟁을 벌였어요. 후연은 당시 중국 북부를 지배하던 강력한 국가였습니다. 선비족이 세운 나라였는데 군사력이 막강했죠. 광개토대왕과 후연의 전쟁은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후연이 공격해왔어요. 후연군이 요동 지역으로 진격했는데 고구려는 이를 격퇴했습니다. 그리고 반격에 나섰죠. 고구려군은 후연의 영토 깊숙이 들어가서 여러 성을 공략했어요. 이 전쟁의 결과로 고구려는 요동 일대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요동이요. 이곳은 중국과 한반도를 잇는 전략적 요충지였거든요. 이 지역을 장악한다는 건 중국 세력의 한반도 진출을 막는다는 의미였습니다. 후연과의 전쟁은 정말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영토를 더 얻는 차원이 아니라 중국 세력과 정면으로 맞붙었다는 뜻이거든요. 광개토대왕은 이런 중국 세력과 싸워서 이겼고 요동을 차지했어요. 고구려가 단순히 한반도의 강국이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체를 놓고 봐도 최강급이었다는 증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고구려는 북으로는 만주 깊숙한 곳까지, 서쪽으로는 요하 인근까지 영향력을 행사하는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광개토대왕 시대의 고구려 영토는 한국사 전체를 통틀어 가장 넓었거든요. 한반도 북부는 물론이고 만주와 요동을 아우르는 거대한 제국이었죠. 이때의 영토가 얼마나 넓었는지 나중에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공할 때도 이 광활한 영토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영토를 넓히는 것만이 광개토대왕의 목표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땅을 많이 차지하려는 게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질서를 고구려 중심으로 재편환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신라 구원입니다. 사백 년 신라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왜와 가야, 그리고 백제가 연합해서 신라를 공격했거든요. 이 연합군의 규모가 상당했어요. 백제는 고구려에게 당한 걸 설욕하고 싶었고, 왜는 한반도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싶었고, 가야 지역의 여러 소국들은 신라의 팽창을 견제하고 싶었죠. 신라 입장에서는 사면초가였습니다. 왕실이 멸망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신라가 고구려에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즉시 오만 대군을 보냈습니다. 오만이요. 엄청난 병력이죠. 게다가 한반도 남쪽까지 오만 군대를 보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고구려의 국력을 보여주는 거예요. 군대를 보내려면 식량과 무기, 말사료 같은 보급품도 다 함께 움직여야 하거든요. 이런 대규모 원정군을 운용할 수 있다는 건 고구려의 행정력과 경제력이 그만큼 뛰어났다는 증거입니다.
고구려군은 빠르게 남하했습니다. 신라 땅에 도착한 고구려군은 곧바로 왜군과 교전을 벌였어요. 광개토 대왕 능비에는 왜군을 격파하고 가야 지역까지 추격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냥 물리친 게 아니라 완전히 경멸시켰다는 뜻이죠. 왜군은 바다를 건너 도망갔고 가야의 여러 소국들도 항복했습니다. 신라는 살아났죠. 멸망 직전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신라에게 대가를 요구했거든요. 신라 왕실은 왕자를 인질로 고구려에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수십 년간 고구려군이 신라 땅에 주둔했어요. 고구려군이 신라의 주요 거점에 주둔하면서 신라의 군사와 외교를 사실상 통제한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신라가 사실상 고구려의 보호국이 되었다는 겁니다. 형식적으로는 독립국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고구려의 강한 영향력 아래 놓였죠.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광개토대왕의 계산이에요. 신라를 완전히 정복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오만 대군을 보낼 수 있는 국력이면 충분히 가능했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신라를 완전히 정복하면 그 땅을 직접 통치해야 하고 백성들의 반발도 관리해야 하고 군대도 계속 주둔시켜야 하잖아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죠. 대신 신라를 보호국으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신라는 자체적으로 통치 체제를 유지하면서 고구려에 충성하게 됩니다. 고구려 입장에서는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신라를 통제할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신라가 한반도 남동쪽을 지키고 있으면 백제와 왜의 움직임도 견제할 수 있죠. 일석이조인 셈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한반도의 맹주는 고구려다라는 인식이 확고해졌습니다. 백제는 이미 고구려에게 여러 번 패배했고 신라는 고구려의 보호 아래 들어갔으니까요. 그런데 광개토대왕이 대단한 이유는 전쟁만 잘해서가 아닙니다. 내정도 훌륭하게 다졌거든요. 삼백구십삼 년, 그러니까 즉위 이 년 만에 평양에 아홉 개의 절을 세웠습니다. 불교를 장려한 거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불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었어요. 당시 동아시아에서는 불교가 선진 문화의 상징이었습니다. 고구려가 문화 강국이기도 하다는 걸 보여주려는 의도였던 거죠. 게다가 평양을 중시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당시 고구려의 수도는 국내성이었는데 광개토대왕은 평양의 중요성을 일찍부터 알아봤던 것 같아요. 평양은 지리적으로 한반도 중부와 가깝고 대동강을 끼고 있어서 교통의 요지였거든요. 이 결정이 나중에 장수왕 때 평양 천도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행정체제도 정비했어요. 장사, 사마, 참군 같은 중앙관직을 새로 만들어서 국가 조직을 더욱 체계화했습니다. 영토가 넓어지면 그만큼 관리할 일도 많아지잖아요. 효율적인 통치 시스템이 필요했던 거죠. 또한 국토 개발과 상업, 무역을 진흥시켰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전쟁으로 얻은 땅과 자원을 경제 발전으로 연결시킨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광개토대왕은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어요. 영락이라는 연호죠. 당시 동아시아에서 연호를 사용한다는 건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보통은 중국 황제의 연호를 따라 썼거든요. 그게 중국을 중심으로 한 국제 질서의 기본이었죠. 그런데 광개토대왕은 중국의 연호를 쓰지 않았어요. 자기만의 연호를 만들어서 사용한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중국에 종속된 나라가 아니다. 독자적인 제국이다 라는 선언이었던 거죠. 대내적으로는 왕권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었고 대외적으로는 고구려의 위상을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영락이라는 연호는 영원히 즐겁다는 의미인데 이름부터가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죠. 독자 연호를 사용한 나라는 동아시아에서 많지 않았어요. 중국의 황제나 일본의 천황 정도가 독자 연호를 사용했죠. 생각해보면 광개토대왕은 단순히 땅만 넓힌 게 아니라 고구려를 진짜 제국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군사적으로 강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문화적으로 발전하고 외교적으로 독립적인 나라 말이죠. 그래서 후대 사람들이 광개토대왕을 단순한 정복왕이 아니라 위대한 군주로 평가하는 겁니다. 사백십이 년 광개토대왕이 삼십구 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이십이 년간의 통치가 끝난 거죠. 그가 남긴 유산은 엄청났습니다. 한국사 최대의 영토, 동북아시아 패권국으로서의 위상, 체계화된 국가 시스템, 그리고 영락이라는 자주적 정신이었죠. 그의 아들 장수왕은 이 유산을 바탕으로 고구려를 더욱 발전시켰고 사백이십칠 년에 평양으로 천도해서 한반도 중부까지 세력을 확대했습니다. 광개토 대왕 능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영락대왕은 열려있는 마음으로 백성을 다스렸고 나라는 부강했으며 백성은 편안했다고요. 전쟁의 승리만 나열한 게 아니라 백성이 편안했다는 점을 강조한 거예요. 이게 바로 광개토대왕을 진짜 위대한 왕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광개토대왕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십팔 세에 즉위해서 삼십구 세에 사망할 때까지 단 이십이 년 만에 한국사 최대의 영토를 만들어낸 정복왕. 그런데 그는 단순히 전쟁만 잘한 게 아니라 내정도 탄탄하게 다졌고 문화도 발전시켰고 외교적으로도 독립적인 자세를 견지했습니다. 신라를 구하면서 동시에 보호국으로 만든 그의 전략적 사고는 지금 봐도 놀라울 정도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광개토대왕의 신라 구원, 이게 진짜 구원이었을까요? 아니면 지배의 시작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광개토대왕처럼 짧은 시간에 엄청난 업적을 남긴 다른 역사 인물이 있다면 그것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